샬롬. 그간 두 달간의 예배 방학을 마치고 새롭게 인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6월의 첫째 날이자 또한 국가의 새로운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비록 사전투표 기간이 있었으나 이틀만 지나면 대통령 본 선거 투표가 있는 시점에서 이 그리스도인이 반드시 새겨야 할 이 그리스도인의 정치 참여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13절에서 17절입니다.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우리가 바치리이까 말리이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본문은 예수님이 살면서 가장 이 교묘한 이 정치적 함정에 빠뜨려진 그러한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그 당시 때 이 예루살렘에서 소위 말해서 머리가 좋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와가지고 예수님을 이제 함정에 빠뜨리는 것이죠. 이 바리새인과 헤롯당 출신들이 와가지고 예수님께 이 카이사르에게, 로마 황제에게 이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냐 옳지 않느냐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우리가 이제 얼핏 생각하면 그 세금 당연히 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 당시에 이것은 완벽한 이 정치적인 이 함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단순히 생각해서 예수님이 세금을 바쳐야 된다 라고 말하면 로마에 저항하고 있는 유대 민족주의자들에게 배신자로 몰리게 되고요. 그리고 또 그러면 세금 바치지 마라 라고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 이 로마 당국의 정치범으로 고발당할 수 있는 그런 위험에 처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어떻게 답변하셨습니까? 카이사르의 것은 카이사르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이렇게 답변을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의 이 진위와 그 의미를 좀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시대적 배경과 그 신학적 함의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는 사실상 단순화하자면 두 종류의 사람이 있었어요. 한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냐? 유대인들 중에 이미 유대 민족주의를 버리고 이 로마 황제에 충성을 하는 사람들. 그것이 뭐 전심으로 우러나온 것이든 아니면 어떤 그 자신의 교묘한 어떤 그 정치적인 계산에 따른 것이든 어쨌거나 로마 황제에게 절대적인 충성을 맹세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동시에 정반대로 이 로마 황제 카이사르를 절대적으로 적대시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 두 부류는 사실 똑같은 잘못을 저지르고 있었다고 우리가 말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양편 모두 이 카이사르를 이 절대적인 존재로 인식하고 행동했다는 거예요. 한쪽은 절대적으로 칭송하고 한쪽은 이제 절대적으로 이제 저주를 했지만 사실 둘 다 카이사르를 절대적인 어떤 그 존재로, 그 절대 악이든 절대 선이든 뭐 그런 식의 어떤 그 의미를 부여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저 먼 옛날 얘기가 아니에요. 저게 막 한 2000년 전 이야기지만 오늘날도 유감스럽게도 이 교회가 발전이 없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이 발전이 없다라고도 할 수 있겠죠. 어떤 사람들은 특정 어떤 그 정치인을 혹은 뭐 좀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대선 후보를 무슨 뭐 메시아처럼 떠받드는 사람이 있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또 자기가 지지하지 않는 어떤 다른 정치인 내지는 어떤 그 후보를 이 사탄처럼 증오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기억해야 되는 십계명을 보게 되면 그 출애굽기 20장 3절에 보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지니라. 그렇게 이제 말을 하고 있거든요. 다르게 말하자면 이 정치인을 절대적으로 숭배하는 것, 이거 우상 숭배가 너무 명백하죠. 그런데 반대로요, 이 정치인을 절대적으로 증오하는 것도 사실상 그에게 절대적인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 또 다른 형태의 우상숭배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예수님 시대에 로마 압제에서 자기 자신들을 좀 이제 해방시켜줄 정치적 메시아를 기대하는 그런 어떤 그 대망이 사실 보편적이었던 그런 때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사람들에게 정치라는 것은 선악의 문제이기도 했어요. 절대적인 선악의 문제. 게다가 이 전쟁의 문제이기도 했죠. 실제적인 의미에서든 어떤 심리적인 의미에서건 아니면 다른 어떤 의미에서든지 간에 그만큼 대립이 심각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분들은 자신들이 추구하는 대망하는, 그리고 또 지지하는 그런 지도자 내지는 리더들이야말로 마치 이 절대선, 절대적인 존재, 하나님의 대리인이라고 믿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대리인. 근데 오늘날도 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정치를 마치 절대선과 절대악, 그리고 마치 최후의 결정인 것처럼 막 바라보고 있어요. 내가 지지하는 후보는 정의의 화신이고 상대방은 악의 축이다. 그러니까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명시적이든 아니면 무의식 중에서든. 하지만 예수님은 이런 이분법적 사고를 거부하셨습니다. 카이사르도 절대선이 아니고요. 카이사르에 대한 저항도 절대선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카이사르의 것은 카이사르에게 라고 이 말씀하신 것은 굉장히 복합적이지만 단순화해서 말하자면 이 정치 권력 그 자체를 완전히 무시하라는 뜻은 아닌 거예요. 오히려 정치 권력의 정당한 영역을 인정하되 그 한계를 분명하게 그은 것이죠. 한계를 분명하게 그었다는 거예요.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서 13장 1절 같은 걸 보면요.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바울은 권세 자체를 부정하지 않는 거죠. 하지만 동시에 그는 또 사도행전 5장 29절에 보면 사람보다 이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어떤 그 초기 기독교의 가르침들을 본인도 이제 수용을 했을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이 이제 세속 정치에 대해서 가져야 하는 굉장히 중요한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정치 권력이라는 것을 인정을 해야 되죠. 왜냐하면 그게 현실이니까. 그러나 인정하되 절대화하지 않는 것. 정치에 참여하되 정치에 매몰되지 않는 것. 이게 여러분 말이 쉬운 것 같아도요, 사람들이 잘 이렇게 못해요, 사실. 비기독교인들은 더 심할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왜냐하면 이게 신앙이 없으니까 자기 자신을 맡기는 데가 어디냐? 뭐 주로 뭐 정치, 돈 뭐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좀 불쌍한 거죠. 정치, 돈 뭐 이런 게 이제 그 사람들에게 신이 되는 거고, 그 사람들에게 그게 뭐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적어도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정치, 에? 정말 이 좀 마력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거기에 완전 내가 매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투표는요, 절대 악을 심판하고 절대 선을 선택하는 것, 그런 관점으로 접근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절대선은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오로지 하나님만이 절대적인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하는 것은 지금 이와 관련되어서 상대적으로, 절대적으로가 아니라 상대적으로 더 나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다. 이런 인식을 우리가 가져야 되죠. 이것은 여러분 분별력을 아예 없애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분별력을 절대화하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다 알잖아요. 이걸 다시 한번 우리가 다만 상기해야 되는 것은 모든 정치인은 불완전하고요. 모든 정책에는 한계가 있고요. 그리고 모든 정당은 이 교회랑 뭐 똑같습니다. 무슨 말이냐? 다 죄인들의 집합체라는 거예요. 아무리 뭐 대단한 명분, 아무리 대단한 스펙, 에? 그런 거가 있다 손 치더라도 결국 다 죄인들이란 말이에요. 이것을 여러분 인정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자세라는 겁니다. 우리는 완벽한 후보를 찾을 수 없습니다. 동시에 우리는 불완전한 후보를 또 완벽하다고 믿어서도 안 되는 거예요. 또한 예수님은 카이사르의 것은 카이사르에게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 이렇게 명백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그리스도인에게 궁극적인 충성의 대상은요, 정치인도 아니고요. 그리고 또 어떤 그 정당이나 이념이 아닙니다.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오늘날 유감스럽게도 제가 좀 이렇게 좀 쓴소리를 좀 하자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정치라는 우상숭배에 좀 빠져 있다고 저는 생각이 좀 들어요. 뭐 관심사가 기도 제목이 다 정치요, 정치. 하나님 나라보다 이 지상의 나라에 더 관심이 쓸려 있어가지고 어떻게 되냐, 이게 사람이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 정치적 승리를 하나님의 승리로 동일시하는 거예요. 이 정치적 패배를 하나님의 심판이다. 에? 사탄의 승리다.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좀 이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런 거에 대해서 이게 신중하고 하나님이라는 그 이름을 좀 쉽게 그렇게 쓰면 안 되는데 그거 정말 문제입니다, 여러분. 심지어 이게 뭐 평신도들만 그런 게 아니라 뭐 목사들, 신학자들도 막 그러고 있어요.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그거는요, 하나님을 정치적 도구로 전락시키는 신성 모독입니다. 꼭 신성 모독이 뭐 하나님 있네 없네 이런 게 아니에요. 이런 게 여러분 다 신성 모독이에요. 하나님을 정말 우습게 여기니까 그렇게 쉽게 말을 쓰는 거죠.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비전 하나님 나라는요, 정치적 승패를 초월해 있어요. 로마 황제가 누구든 뭐 유대 왕이 누구든 그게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본질을 반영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그리스도인의 자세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이 겸손 그리고 책임, 요 두 개를 우리가 이제 갖춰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스도인은 무엇보다 겸손한 자세로 투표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내가 하는 선택이 완벽하다고 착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입니다. 잠언 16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투표소에 가서는 이렇게 여러분 좀 기도하고 투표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불완전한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제 판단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민으로서 책임을 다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고 가는 거예요. 이미 뭐 사전투표하신 분들은 이렇게 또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다음으로 그리스도인은 또 책임감을 갖고 투표를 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이 투표라는 것이 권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의 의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선택에 대해서 책임을 물으십니다. 무관심으로 뭐 내가 기권하겠다, 이것도 뭐 선택이고요. 내가 감정으로 저 인간 꼴 보기 싫다, 뭐 이런 식으로도 투표를 하더라고, 내가 보니까. 근데 어쨌거나 중요한 건 우리 스스로는 모든 결과에 대해서 책임감을 가져야 됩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요, 이거 관련해가지고 저 인간 때문이야, 저 사람들 때문이야, 이렇게 남 탓하는 것은 정말 사실은 좀 뭐랄까요, 이게 참 좀 심하게 말하자면 좀 한심한 거예요. 그러면 스스로가 지닌 책임감으로부터 탈출하려고 하는 그런 책임감 회피하는 사람들이나 남 탓을 하는 거예요. 특히 이런 문제에 있어서는. 그러므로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이제 이 투표가 끝이 아니에요. 투표가 시작이죠. 무슨 말이냐? 이 권력자에 대한, 그리고 이제 결정난 어떤 그 현실에 대한 이 책임감을 갖고 이 견제의식을 우리가 이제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내가 뽑은 후보라도요, 잘못하면 비판해야 되는 거고요. 내가 뽑지 않은, 내가 반대한 후보라도 잘하면 또 칭찬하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끊임없이 책임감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막 귀 닫고 눈 닫고 그냥 저건 나쁜 놈이야, 이분이 막 위대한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맹목적으로 하는 거는요, 책임감이 없는 거예요, 그거는.
우리가 교회가 예언자적 사명을 가져야 되잖아요. 여러분, 이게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예언자적 사명, 교회의 예언자적 사명. 우리가 이제 정치 참여를 하고 이런 것에 있어서 뭐 불의에서 침묵하면 되느냐? 안 되죠. 근데요, 이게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게, 여러분, 우리 교회는 정치적으로 중립이어야 하지만 도덕적으로 여러분 중립이어서는 안 된다. 이 두 개가 구별되는 겁니다. 두 개가. 정치적 중립이란 특정 후보나 특정 어떤 그 정당을 지지하는 뜻이고요. 동시에 이 도덕적 개입이라는 건요, 누가 봐도, 예? 성경적 가치에 따라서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목소리를 내고 행위하고 참여하고 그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가 당선되든 상관없이 이 성경적 가치에 따라서 어긋난 정책에는 반대하고 또 성경적 가치에 부합하는 정책에는 찬성해야 되겠죠. 그러면 또 누가 물어요. 목사님, 성경적 가치가 뭡니까? 성경이 가르치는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이렇게 막 물어보거든요. 그럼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좀 여러분들이 판단하기 쉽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고 명령하셨다. 정치와 관련해서 하나님 뜻이 어디 있느냐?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는 거예요. 고아와 과부를. 약자를 돌보는 것에 있습니다. 교회가 그래야 되죠, 특히. 정치는 복잡하거든요. 이 모든 그 계층의 사람들을 다 고려해야 되는 거야. 그러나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특히나 약자를 소외시키지 않는지 감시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사실은 모든 정치인과 정당이 다 약자를 돌보겠다고 해요. 게다가 그 나름대로 다 일리가 있어요. 근데 그 방법도 또 이게 정당마다 정치인마다 다릅니다. 근데 우리가 보면 아는 부분이 있어요. 누가 봐도 이거는 약자를 돌보는 일을 명백하게 소홀히 하는 것이다. 이건 누가 봐도 이거는 정말 그냥 강자 편에 서는 것이다. 보면 알잖아요. 이거 보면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눈을 가리면 안 되는 거예요. 눈을 가리면. 우리는, 교회는 그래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가 이제 고아와 과부를 이제 돌본다고 할 때 사회적 약자가 누군지 왜 모릅니까? 다 알지. 그러니까 정치인들은 막 두루뭉술하게 얘기를 할 수 있어도 교회는 그러면 안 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 정치인들이 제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교회가 예언자적 사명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또 동시에 교회가 할 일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교회는요, 이 분열을 중단시키고, 이 하나됨을 위해 애쓰는 이 공동체적인 역할을 이 정말 이 평화의, 피스메이커라고 하잖아요. 그런 역할을 또 잘 감당해야 돼요.
저는 참 유감스러운 게 교회 내에서 이 정치 때문에 막 분열되고 막 이런 것 같아요. 교회 내에서도 그럴 수도 있고 또 이제 이 교회와 저 교회가 또 그럴 수도 있고 또 뭐 이 교단과 저 교단이 그럴 수도 있고 그런 거 보면 정말 좀 그건 교회가 힘을 잃은 거죠. 그러니까 이방인과 유대인의 담을 허물고 이제 하나가 되게 했는데 그리스도 안에는 여러분 종이나 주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없다고 하잖아요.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없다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더 만들어 막. 이게 막 너 국적이 뭐야? 너 성별이 뭐야? 에? 너 뭐 종교가 뭐야? 거기서 끝나지도 않아요. 요즘은 막 너 재산이 얼마야? 너 직업이 뭐야? 너 지역이 어디야? 어떻게 예수 안에서 그런 갈라치기가 있습니까? 나 이거 갈라치기란 단어도 난 사실은 좀 이게 맞는 말인가 싶은데 뭐 다 쓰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정치적 견해가 달라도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임을 보여줘야 합니다. 여러분, 정상가족이라면요, 예? 제대로 된 어떤 그 정상가족이라면 정치적인 입장 차이로 인연을 안 끊을 거 아니에요. 너 뭐 누구 찍었네 이러면서 이거 가지고 뭐 이혼하자 이러면 그 정상가정이 아니죠, 사실. 뭐 누구 찍었네 이러면서 뭐 우리 부모 자식 연을 끊읍시다. 그거는 여러분 이상한 거잖아요. 저는 이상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이제 내 친구나 가족 중에 그리고 또 이제 교회 성도 중에 솔직히 말해서 극단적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극단적. 급진적이 아니라 극단적. 이 급진적인 거는 뭔가 좀 이렇게 이제 합리적이지만 뭔가 이제 어떤 그 비전 이런 것들이 이제 기존의 것들보다 훨씬 더 좀 이렇게 radical한 거고, 이제 극단적인 건 뭐냐? 뭐 밑도 끝도 없이 그냥 막 막무가내로 그냥 우기는 거, 익스트림한 거. 그런 게 이제 극단적이죠. 그러니까 극단적 태도를 보인 사람이 그럼 없느냐? 뭐 있죠. 근데 그럼 극단적 사람들을 이제 대할 때 완전 뭐 제3자 사실 뭐 그런 사람들하고는 굳이 여러분들이 이제 막 상대를 하고 뭐 이럴 필요는 없어요. 근데 우리가 매일 마주보거나 아니면 자주 마주보거나 아니면 지난 긴 인연이 있는 사람들 중에 극단적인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가만 생각해 보면 성경에 보면 야, 하나님이 보셨을 때 인간들이 다 극단적이었을 것 같아요. 말도 안 통하고 막 막무가내로 우기고 뭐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셔요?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보세요. 긍휼한 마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극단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들을 향해서 대할 때 막 경멸이라든지 막 비하라든지 이게 아니라 사랑으로. 그리고 또 사실은 극단적인 것들을 주장하는 사람들 아니면 극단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들은 우리가 놓친 어떤 그 결핍 같은 것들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긍휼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죠. 뭔가 상처가 있거나, 예? 뭐 그런 어떤 결핍이 있거나 이런 경우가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모든 인간이 다 상처가 있고 결핍이 있지만 그래도 조금 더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극단적 태도에서 벗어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다가갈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다가가야 되겠어요? 사랑의 마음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다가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극단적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마음이 열려요. 마음이 열린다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가 또 오해를 안 되는 것이, 제가 이제 요것만 좀 짚고 넘어가자면, 이거는 상대방의 마음을 강제적으로 바꾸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마음은 그대로일 수 있어요. 이 사람의 입장, 태도는 그대로일 수 있지만 마음이 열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젠 어떻게 되느냐? 성숙하고 건전하게 서로 다른 입장을 놓고서 대화할 수 있는. 예? 그래서 아, 내가 이제 나도 알고 보니까 약간 귀 닫고 눈 감고 있었구나라는 걸 또 깨닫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건전한 이 성숙한 이 교제가 이루어지는 거죠. 내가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 나도 그 사람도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다. 강제로 설득하는 게 아니라 대화함으로써 공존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함으로써, 그것이 여러분 교회의 그리스도인의 역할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6월 3일 여러분이 투표소에 가실 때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메시아를 뽑으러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불완전한 인간들 중에서 상대적으로 더 나은 선택을 이제 하기 위해 거기에 가는 겁니다. 정치는 이 땅의 문제들을 관리하는 수단이에요. 매우 탁월한 수단이지만 여러분, 그것이 구원을 가져다 주는 건 아니에요. 구원은요, 정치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비전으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투표하고요, 여러분들이 성심성의껏 이렇게 이제 정치 활동, 정치 참여를 하되 우상 숭배는 하지 마세요.
정치는 참여하되 정치에 매몰되지 마시고요. 시민으로서의 의무는 다하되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카이사르의 것은 카이사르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혼란한 시대에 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치적 우상 숭배에 빠지지 않게 하옵소서. 투표할 때도 투표한 후에도 하나님의 뜻을 최우선으로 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또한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기사 치유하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